안녕하십니까? 마른 땅을 적시는 단비 같은 방송 감우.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총 7번의 강의로 만나게 될 이지바이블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먼저 갑작스러운 질문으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을 시작하는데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교회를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선뜻 용기가 나지 못해서 망설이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혹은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긴 했지만 교회 안에 다른 형제 자매들은 모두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서 고민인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자, 이 강의는 바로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방송입니다. 늘 언제나 시작은 생소하고 부담스럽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기초부터 서두르지 않고 다시 한번 차근차근 접근하다 보면 마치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풍성해지리라 믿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제를 선정하는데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신앙을 시작하는 믿음의 첫 단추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 그리 오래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 주제는 너무나 선명해졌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7번의 강의를 통해 다룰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이 되는 주제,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기독교의 믿음을 정의하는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정의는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기독교란 하나님을 믿는 종교이다. 이 말은 즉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결코 기독교를 믿는 신앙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바르고 풍성한 이해야말로 신앙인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보다 구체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과연 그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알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 질문에 대해 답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로 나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경험을 통해 만난 하나님에 대해 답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이런 답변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 깊은 흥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제 어린 시절 한 친구가 예배 시간이 너무 지루한 나머지 어른들 몰래 교회 창문으로 예배 도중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이 친구가 눈물을 흘리며 다시 교회당으로 돌아왔습니다. 놀란 성도들이 이유를 물으니 글쎄 이 친구가 예배를 도망가려고 화단을 가로질러 가다가 그만 벌에 쏘인 것입니다. 퉁퉁 부은 다리를 붙잡고 이 친구가 우리 모두에게 한 말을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다시는 예배 시간에 도망가지 않을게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 시절 그 친구에게는 목사님의 백마디 설교보다 그 벌침 한 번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가장 강력한 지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분명한 믿음의 경험이지만 이런 경험을 통해 하나님은 자칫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낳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친구가 이때 이후로 평생 열심히 신앙을 하며 살았다고 할지라도 머릿속에는 항상 하나님은 이처럼 자주 분노하시고 심판하시고 흠을 잡는 분이라는 이해만을 가지고 살아갔다면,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이 친구에게 기쁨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큰 스트레스로 남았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실제 하나님은 이처럼 성도들의 작은 실수나 잘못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용납하지 못하고 복수하기를 좋아하는 분이 아니라는 점을 말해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6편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이처럼 경험을 통한 하나님은 그만큼 쉽고 강력하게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하고 증거한다는 것에는 장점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없을 경우 하나님의 임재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객관적이지 못한 잘못된 하나님의 지식을 갖고 살아가게 할 위험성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비슷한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방법 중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기신 그분의 흔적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제가 처음 자취를 할 때 살림이 익숙치 않아서 늘 사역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마음이 심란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은 점점 엉망이 되어갔고 그럴수록 저는 더욱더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집에 들어가는데 문을 딱 여는 순간 정말 거짓말 같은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아침에 그렇게 어질러 놓고 간 많은 옷가지들이 종류별대로 깨끗하게 세탁이 되어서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까? 심지어 수북히 쌓아놓았던 설거지통과 세면대까지 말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사실 저는 1초도 망설이지 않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왔다 가셨어요? 답변은 당연히 그렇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흔적 혹은 증거만큼 확실하게 존재에 대한 믿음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매일같이 보고 듣고 느끼며 살아가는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에 대한 증거들로 가득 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천연계의 경이로운 모습 속에서 또 우주의 광활함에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분의 임재를 느끼고 얻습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일상적으로 우리 주변의 풍경에서 예를 들어 피어나는 꽃봉오리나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는 새싹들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에 대한 충분하고 바른 이해를 다 갖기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증거만 가지고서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그 복잡하고 고단한 영적인 문제에 대한 직접적이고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여야 우리는 주관적인 경험에도 치우치지 않고 단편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이 방법은 오늘날 생각보다 우리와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가정마다 집집마다 다 가지고 있는 바로 이 책, 성경이 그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보다 하나님에 대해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본격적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지바이블의 목사 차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